안녕하세요. SM 프리메드입니다. 헝가리 의대 진학을 준비하고 있다면 단순한 입시 준비를 넘어서 입학 이후 안정적인 의대 생활까지 내다보는 체계적인 프리메드 과정이 필요합니다. SM 프리메드는 지난 십일 년간 헝가리 의대 국내 진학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배출하며 그 교육력을 입증해왔습니다. SM 프리메드는 국내 최고 수준의 대치동 강사진과 헝가리 의대 현직 교수진이 함께하는 차별화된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서울대 등 국내 최상위권 대학 출신 석박사 강사진이 생물, 화학, 영어 등 주요 과목을 담당하며 십 년 이상 축적된 대치동 및 헝가리 의대 프리메드 강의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의 학업 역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립니다. 또한 헝가리 의대 Medical Biology 및 Biochemistry 교수들이 직접 구술평가 대비 개념 정리를 지도해 의대 입학 후에도 원활한 영어 수업 적응이 가능합니다. SM 프리메드의 수업은 과목별로 특화되어 있습니다. 생물은 헝가리 의대의 커리큘럼을 반영해 기초부터 심화까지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화학은 기초 개념부터 고급 수준까지 완전 정복을 목표로 합니다. 영어 수업은 의대 입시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도록 기출문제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M 프리메드의 교재와 강의는 헝가리 의대 일 학년 과정을 실제로 반영해 구성되어 있어 입학 이후 안정적인 학업 적응까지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입시와 학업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커리큘럼은 오직 SM 프리메드에서만 가능합니다. 또한 장학생 선발과 입시 성공을 위한 사 단계 학습 과정도 SM 프리메드의 핵심입니다. 일 회독 과정에서는 기본 개념을 익히고 구술시험에 대비한 발표 연습을 진행합니다. 이 회독에서는 심화 개념 및 응용 문제 풀이를 통해 사고력을 확장하며 자주 출제되는 오십 개 구술 주제에 대한 반복 연습을 진행합니다. 삼 회독에서는 융합사고를 통해 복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며 사 회독에서는 실전 모의고사와 발표 훈련을 통해 시험 감각을 완성합니다. 이처럼 강도 높은 수업과 정교한 학습 시스템을 통해 SM 프리메드는 수업 만족도 일 위, 헝가리 의대 진학 성공률 일 위를 자랑합니다. 지금 사전 등록을 통해 검증된 공인 프리메드 과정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